안녕하세요. 후다닥이에요. 오늘은 제가 보쌈 무를 무쳐볼까 하는데요. 고기를 삶아서 보쌈김치 싸먹는 오늘은 그 보쌈 무채를 한번 제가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우선 제가 무를 요거 하나, 그리고 요게 작은 건데 제가 두 개를 준비했어요. 보시면 무는 조금 넓게, 무생채 하듯이 크게 할 게 아니라 조금 넓게 넓적하게 썰을 거예요. 소금 수저로 반 스푼이에요. 반 스푼만 살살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설탕 수저로 하나, 둘, 셋, 네 스푼 정도 이렇게 뿌려서 골고루 이렇게 묻혀주세요. 지금 1시간 절여놓으니까 물이 이만큼 생겼어요. 요 물은 이제 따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또 4개를 놓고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절구는 거예요. 설탕물에. 그러면 물이 또 생길 거예요. 그러면 요게 이제 다 절거지면 요게 되게 한번 씻으면 이게 꼬들꼬들해져요. 짜지면. 그래서 절이는 거예요. 이렇게 1시간 정도 더 절일게요. 이제 두 번째 절궜을 때도 보면 물이 이만큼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부러지지 않죠. 이 상태가 이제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설탕을 많이 넣었으니까 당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번 헹궈내요. 면보자기에 이렇게 물을 넣어주세요. 그냥 짜도 되는데 그냥 짜면 잘 안 짜져요. 그래서 왜 두부도 면보자기 넣고 짜면 더 잘 짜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쭉 짜주세요. 빨래 비틀듯이. 마늘 7쪽, 파 쪽파인데 요거는 파 10개, 쪽파 10개 정도 돼요. 그리고 배 반 개. 배 반 개인데 이거 다 넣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양념을 제가 준비할게요.
이렇게 양념이 이제 배, 파, 마늘 이렇게 준비해서 썰어서 넣었고요. 이제 여기다 제가 양념을 부을게요. 요거는 물엿 1큰술 제가 넣을게요. 멸치액젓 하나, 둘, 이렇게 3개. 새우젓은 수저로 반 수저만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넣을게요. 하나, 둘, 셋, 넷, 5개 넣었는데 한꺼번에 넣지 말고요. 버무려 보고 만약에 색깔이 빨갛지 않다 그러면 그때 추가적으로 더 넣을게요. 여기에 생강청 한 스푼 제가 넣는 건데 생강청 있으시면 넣으셔도 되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오늘도 후다닥 돼지고기 수육과 보쌈 무김치를 제가 후다닥 해봤어요. 후다닥 했다고 <laughs> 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얘도 삶아야 되고 얘도 절거서 무쳐야 되고 후다닥이라고 하기엔 표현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오늘 보쌈 돼지고기와 무쌈, 무 무치는 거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어 봤어요. 맛있게 됐는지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제가 먹어볼게요. 무가 오독오독한 게 너무 맛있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땡땡땡 꼭 눌러주고 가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후다닥이었어요.